오늘도 비가 와야 먹고 살 수 있다는 누군가의 말이 뉴스가 됐습니다. 이 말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요? 2025년 봄 서울 송파구 배달의 민족 본사 앞에 수백 명의 배달 라이더들이 모였습니다. 분노와 절망 그리고 단호한 결의로 가득했던 이 자리. 이들이 외친 건 단 하나였습니다. 더는 기계처럼 취급받지 않겠다. 배민 운영사인 우아한 청년들이 2024년 1월 지역별로 일방적인 약관 동의를 받기 시작했고 2025년 4월 그 체계를 전국으로 확대했습니다. 어떤 내용이었을까요? 기본 배달료는 3,000원에서 2,200원까지 하락, 기본 거리 기준은 675m에서 1,400m로 증가, 기상할증도 1,000원에서 500원으로 축소, 여러 건 배달하는 멀티콜도 할증이 없어졌습니다. 결국 더 많이 뛰어도 수익은 그대로, 아니 오히려 줄었습니다. 현장의 목소리는 절박했습니다. 이제 비 오는 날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. 10시간 넘게 일해도 10만원 벌기 힘듭니다. 이건 단순한 플랫폼 정책 문제가 아닙니다. 사람의 생존 문제입니다. 플랫폼은 효율을 이야기하지만 그 효율이 곧 사고 위험이란 걸 알고 있을까요? 플랫폼 자본은 노동자를 기계로 보고 있다. 배달료를 마음대로 깎고 노동자의 시간과 안전을 빼앗고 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일방성입니다. 노동조합과의 협의 없이 바뀐 약관. 동의하지 않으면 콜을 못 받는 구조. 거부할 자유도 없는 강제 동의 시스템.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. 강요된 굴복입니다. 더 이상 참을 수 없다. 우리는 멈출 준비가 되어 있다. 이 싸움의 끝은 어디일까요? 지금 당장은 바람 앞에 등불처럼 보일지 몰라도 역사는 증명합니다. 노동자들의 싸움은 결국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. 한 조합원은 말했습니다. 한 명은 약하지만 천 명이 모이면 바뀐다. 이건 단순한 외침이 아닙니다. 미래를 향한 선언입니다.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. 플랫폼이 만든 구조에 침묵할 것인가, 아니면 인간다운 삶을 위해 목소리를 낼 것인가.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, 이 현실을 바꾸는 첫걸음은 알고 공유하고 함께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단지 버튼 하나지만 이 작은 클릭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더 많은 이들이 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.